저는 진짜 안 죽이실 거죠?
응. 네가 반성 비슷한 걸 하고 있는 것 같아서.
근데 어떻게 알아요? 제가 반성 비슷한 걸 하고 있는지. 그냥 다 가식일 수도 있잖아요.
반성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바뀐 행동을 계속 유지하는 거야. 뭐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.
진짜 어쩜 이렇게 말을 조리 있게 하지? 칭찬이에요, 칭찬. 멋있어서.
근데 넌 왜 회장 자리를 마다하고 날 돕는 거야?
당신 돕는 이유. 그냥 뭔가 형 같아서. 좀 이상해. 욕을 먹어도 편하고 같이 하키를 해도 편하고 이렇게 술을 한잔 해도 편하고 그렇던데요? 아, 지금 술김에 하는 부탁인데 그냥 이렇게 있을 때는 그냥 형이라고 하면 안 돼요?
어, 안 돼.
예, 빈센조 까사노님.
대신 편하다고 기어오르지 마라.
빈이형. 빈이형.